공주시 이름난 공주점집. 위기의 부부관계를 다시 꽃피우는 특별한 방법. 옥룡동점집. 안녕하세요. 서울시 무형문화재 금휘궁 만신 김금휘입니다. 부부란 삶의 긴 여정 속에서 가장 가까운 동반자이자 든든한 지지자입니다. 하지만 때로는 사소한 오해와 갈등이 쌓이며 깊은 위기를 겪기도 합니다. 공주시 옥룡동에 거주하는 사십구 세 부부 상담자님은 최근 부부 사이의 갈등이 깊어지며 관계 회복을 위해 금휘궁을 찾으셨습니다. 결혼 초기에 행복했던 시절로 다시 돌아가고 싶습니다. 상담자님 부부는 서로에 대한 사랑과 신뢰가 깊었으나 최근 경제적 스트레스와 서로에 대한 오해가 깊어지면서 대화가 단절되고 부부관계가 차갑게 식어버렸다고 하셨습니다. 두 분 모두 관계 회복을 간절히 원하지만 어디서부터 다시 시작해야 할지 몰라 어려움을 겪고 있었습니다. 진심 어린 소통과 공감이 부부관계 회복의 시작입니다. 부부 사이에 발생한 오해와 갈등을 해결하려면 무엇보다 진심 어린 대화와 공감이 중요합니다. 상대방의 입장에서 상황을 이해하고 자신의 마음을 솔직히 표현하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지금 즉시 부부가 함께 정기적으로 대화하는 시간을 마련하십시오. 서로의 이야기를 끝까지 듣고 상대방의 감정을 존중하며 소통하면 갈등을 자연스럽게 풀 수 있습니다. 작은 배려와 표현이 부부관계를 다시 따뜻하게 만들어줍니다. 오랜 부부 생활로 익숙해져 서로에 대한 애정 표현이 부족해지기 쉽습니다. 사소한 칭찬이나 작은 배려, 따뜻한 말 한마디가 관계를 회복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매일 서로에게 감사와 애정을 표현하는 습관을 들이십시오. 서로의 존재에 대한 감사함을 자주 표현하면 얼어붙었던 관계도 반드시 따뜻하게 녹아내릴 것입니다. 신령님 말씀. 첫째, 상대방의 말을 즉시 존중하고 귀담아 들으십시오. 진정한 소통에서 부부의 갈등은 풀리기 시작합니다. 둘째, 작은 표현 하나도 절대 놓치지 마십시오. 작은 배려가 큰 사랑으로 돌아옵니다. 셋째, 힘든 순간일수록 서로의 손을 꼭 잡으십시오. 서로에 대한 믿음과 애정이 위기를 극복하게 합니다. 금휘궁 만신 김금휘는 상담자님 부부의 관계가 다시 사랑과 행복으로 피어나기를 진심으로 축원합니다. 반드시 행복한 날들이 돌아올 것입니다.